그 마당에서 와가지고 뭐 글자 하나
선생님 배불러요. 선생님 그만 먹을래요.
그래서 여기다 버리세요. 여기다. 픽 던져. 픽.
골 안 하면 집에 가다 치러 가야 된다.
소리 테스트.
아, 이거 잘릴 거죠?
네. 컷.
잘릴 거니까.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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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NG.
안녕 친구들. <laughs> 안녕 친구들.
<laughs>
나는 사람이라고 해.
안녕 친구들.
Hello hello hello.
Hello 친구들 NG 컷 오케이.
나와요? 안 보인다. 선생님 나가요. 삼각대.
잘 봐, 어떻게 하면 잘 봐.
여기. 우와. 어디가? 기영아. 기영아, 우리 나무 한 단만 더 갖고 와.
이게 안 찍힌다.
뭐예요?
아니, 불 보면서 멍하네.
물멍은요?
물 보면서 멍하네.
하몽은요?
나 고구마 갑자기 구워.
불 쬐세요.
야, 불 쬐든가.
자, 연기 이렇게 하면 연기 좋아. 몸에.
연기 좋은데 학년들 지금 뜨거워하고 있거든.
이 나무는 연기 좋아. 아, 좋아.
야, 안 보여. 나 이럴 때
아, 좋아. 어이구야, 이게.
선생님이
따봉.
야, 김재정 아주 뭐 모닥불 전문가 되네.
네.
연기가 너무
야, 조금 넣어봐. 넣어보세요.
마시멜로.
야, 너희들 조심해.
야, 우리 시간 다 된 거 아니야?
따뜻해요?
야, 조심해라.
지금 몇 시지?
보지 마세요. 응?
되고 있어요.
숯 만들 거예요.
아유, 불꽃놀이 생각난다.
숯 만들어요.
아니, 이미 불장난?
아니에요.
선생님 같아요.
와, 겉에만 안에는 아직 안 익었어요.
불장난 같아요. 불사탕? 아, 이때 여기 마시멜로 탁 굽어가지고 여기로. 야, 이거 얼마나 길어?
비켜요.
1m 정도는 될 것 같은데. 기다려. 2m 정도 같은데. 이거 거미다. 1m, 2m 그 정도. 열봉이다. 아닌데 창인데. 칭창. 오, 우에. 이게 뭐야?
재정아, 좀 뜨거워. 뜨겁지? 좀 천천히 할게.
점점 사라진다.
어디서 사셨어요?
점점 사라지는.
몰라요. 학교.
안녕하세요. 김재정입니다.
네.
6학년 김재정입니다.
자, 고구마 까기 보고 배우세요. 자, 고구마 까먹는 거 재정이 형 앞에.
자, 얘들아, 고구마 까는 법을 알려줄게 내가. 저 여기 약간 눌러지는 부분이 있을 거야. 그쪽을 좀 눌러봐. 그럼 까져. 그쪽 부분을 잡고 뜯어봐. 그럼 살이 이렇게 뜯겨.
누가 우울해?
맞네.
그러니까 이러면서 이러면서 뜯어.
안 뜯겨.
뜯으면
어우, 맛있게 익네.
하면서 뜯어.
이렇게 말랑한 부분을 만져가지고 그
자, 국강이 일로 와.
너무 뜨거워.
부분을 뜯어. 그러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부분이 먹을 수 있는 크기가 됐다.
빨리 와.
그러면 그거 먹어도 돼.
근데 너무 뜨거워.
너네가 가져가.
원래 뜨거워.
형 해줘.
자, 일로 와.
와, 진짜
너무 뜨겁구만야, 뜨겁구만.
내가 저번에 이거 한 번 먹고 나
뜨겁구만.
뜨겁구만야.
너무 뜨겁구만.
저 형한테 물어봐, 형한테.
뜨겁구만. 호호 불어구만.
뜨겁구만. 이거 뜨거워?
뜨겁구만.
더 뜯어 일단.
맛있게 보이는데 너무 뜨거워요.
여기 누르면 잘 뜯어지거든. 자, 여기
맛있게 보이는.
뜨거워.
아, 뜨거워.
이렇게 누르면
됐다. 근데 너무 뜨겁다. 손으로 뜯고 있어.
자, 이 정도는 네가 뜰 수 있겠지 이제.
다 묻었어. 아이. 형 이제 뜯어줘.
양훈아, 여기 보고 먹어봐봐.
여기.
어때?
안 뜯어져요.
야, 이 검은색 묻은 거는 먹어도 되거든?
맛있어요? 알아.
그러니까
응.
근데 너무 뜨거워.
도깨비 다 해보고. 어?
자, 여기 말랑한 부분 찾아.
오, 나 손으로
말랑한 부분 찾으. 야, 그거 못 먹어. 이거 못 먹어. 이거 못 먹어. 못 먹으니까 그런 건 주지 마.
아니야.
그냥 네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뜯어.
이거 벌써 다 뜯었어? 왜 이렇게 뜯냐? 이렇게 만큼 내가 알려줘. 이것 좀 그러면 안돼, 안돼.
자, 정선순 선생님 거, 야, 김재정 너 그 뭐야 스승님 거 챙겨줘.
네?
이것 좀 만져줄래?
정선순 선생님 거.
네.
자, 이거 잘 해가지고
자, 내가 뜯어줄까?
네.
선생님 선생님한테 이거 넣을 테니까
뜯어줄래? 원래 자기 거는
근데
드려이.
자기가 뜯는 거야.
네.
자,
어떻게 뜯는지
네.
예전이도
말랑말랑한 부분
말랑말랑 것.
금방 되겠다.
아, 이거 너무 굴럽다.
여기 금방 형.
아, 이거.
네.
말랑말랑 거. 야, 시원이도 다.
이거 내가 뜯줄게.
어.
이때 그 맛 다
그래갖고 계속
푹 끓여야겠다.
똑같아요.
나중에 고구마 좀.
에?
그래.
맛을 평가하자면 달달하고
입댔잖아 내가. 입된 거 먹을 수 있어? 못 먹잖아.
아니, 너.
그냥 달달해요.
이렇게.
따라라고 마시는 고구마.
나 더 안 먹어.
아니, 난 고구마 그렇네. 보자. 한번 다시 말해봐.
할래. 나 이거 잘 익었어요.
잘 익었구마야, 그러면?
네.
잘 익었구마. 지훈이 무슨 구마예요?
얘는 죽었어요.
죽었구마.
죽었구나.
<laughs> 현웅이 무슨 구마예요?
얘는 기절한 구마예요.
모르겠구마.
기절해요.
자, 예빈이 무슨 구마예요?
맛있구만. <laughs>
맛있구마.
덩치는
너는 무슨 구마야?
맛있구만.
맛있구마. 너는?
아니 껍질이랑
네? 야!
너는 무슨 구마야?
잘 익은 구마요.
어, 잘 익은 구마.
야, 먹어야 돼.
양훈아, 너는?
아야!
맛있구마. 승재야, 너는?
죽음의 고구마.
죽었구마.
뜨거운 구마구나.
죽음의 고구마.
자, 모양은 그냥 마음대로 까줘야 돼.
잘 익었긴 했는데 좀 맛은 없어.
선생님, 제 모양은 감자 모양이에요.
감자구마, 그러면 감자구마.
야, 그냥 눈 감자도 마셔.
감자구마.
야, 고구마 먹방 찍을 사람. 일로 와, 고구마 먹방 찍어줄게.
저요. 저요.
야, 고구마 먹고 하기 힘들다.
잘 먹어야 된다. 한 사람씩 와.
저 할래요.
한 사람씩 와. 빨리 가서 먹어. 가서 먹고 있어. 잘 먹어야 된다.
네.
자, 준비 시작.
이리 와.
제대로 할 사람이 원해.
저요.
아, 예빈이 해봐.
아, 저거 근데 맛있다. 안 할래요, 저.
야, 그렇게 먹으면 안 돼. 무조건 맛있게 먹어야 맛있어.
보여줘, 재정아 보여줘.
저 다 먹었는데요?
아, 그래.
먹 줄까? 해볼래요.
정수도 해봐. 고구마 먹방.
오. 추울 땐 역시 고구마.
아니야, 난 지금 반팔 입고 있어서 내가 제일 추울 것 같은데.
그 마당에서 와가지고 뭐 글자 나왔을 때
선생님 배불러요. 선생님 그만 먹을래요.
그래서 여기다 버리세요. 여기다. 픽 던져. 픽.
골 안 하면 집에 가다 치러 가야 된다.
그만 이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팡. 오. 팡. 팡.
결이 반대쪽 아니에요?
팡.
아니, 이게 힘이 안 들어가.
수직이어야 될 것 같아요.
세워서 힘이 들어가는데 자르다 말았어. 이상.
아, 사람 부셔진다.
자,
하면은 될 텐데. 아, 이거.
안 잘린다. 안 잘린다.
나무까지 막
안 잘린다.
마스크 쓰세요, 박정수.
모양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꼬마 이거 안 돼. 나오세요.
아닌 나무가.
세워질까요? 아, 너 안 세워집니다.
이게 안 세워져.
거꾸로 세우세요.
서. 이게 안 돼. 이거 다 세워야 돼. 이건 안 돼.
저걸 두드려 패면 되지 않나?
뭐라고?
저 그거 되대요.
두드려 패래요.
이야, 나무까지 다 들고 왔다.
맞아.
아이고, 손 아프다.
안 세워져. 이거 나무를 갖다가 어중간하게 잘라왔어. 전부 다.
쏴!
와, 찍었다.
봐봐.
잘한다.
없어요.
잘한다.
펑. 펑.
손 자르겠다.
에이, 이거 아니, 이거 나무를 갖다가 애매하게 잘라와가지고.
손. 더럽게 말만.
안 돼, 안 돼.
역시 선생님도 못 자르는
나무가 애매하게 잘라서 아예 통으로 잘라야 되는데.